여보, 나 오늘 내 친구 동석이네 부부를 우연히 만났어. 자기도 기억하지? 작년 봄에 결혼한다고 해서 나랑 같이 동석이 결혼식도 갔다 왔잖아.
아, 기억난다. 결혼식에 올 사람 별로 없다고 해서 나도 꼭 와달라고 했던 사람 맞지? 결혼하고 잘 살고 있대?
그런가 봐. 아까 회식 끝나고 집에 오다가 지하철역 앞에서 마주쳤거든. 근데 그 사이에 재수씨 배가 남산만해진 거 있지?
벌써? 결혼하자마자 바로 아이가 생겼나 보네. 뭐가 그리 급하대? 신혼생활 즐기지도 않고.
뭐 계획적으로 생긴 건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둘이 좋아 보이긴 하더라. 그 자식 자기는 평생 애 안 낳고 둘이 즐기면서 살겠다고 하더니 1년도 못 가서 바로 애 아빠 되어버렸네.
왜? 자기보다 늦게 결혼한 친구가 먼저 애 아빠 되니까 부러워? 당신도 나랑 결혼할 때는 아이 갖고 싶지 않다고 했었잖아. 요즘 들어서 자꾸 입만 열면 아이 이야기만 하는 것 같네.
부럽기는 누가 부럽대? 아니, 그냥 재수씨 임신하고 둘이 행복한 모습 보니까 좋아 보이더라고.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 우리도 이제 슬슬 아이 생각할 때가 되지 않았나?
어휴, 진짜 아이가 갖고 싶긴 한가 보네. 그런데 당신 만약에 우리 아이가 태어나면 육아 같이 할 생각이 있어? 지금도 집안일은 전혀 안 하고 퇴근하고 집에 오면 컴퓨터로 게임만 하잖아.
무슨 소리야? 그래도 내가 화장실 청소도 하고 쓰레기 분리수거도 내가 하는데.
그거 일주일에 몇 번이나 하는데? 평소에 청소기 한번 돌리라고 하면 입이 대빨 튀어나와서 자기가 왜 그런 걸 해야 하냐고 투덜투덜거리잖아. 아이 태어나면 당신이 집안일도 도와주고 아이도 봐줄 생각 있어?
당연하지. 우리 사이에 아이가 생기면 내가 집안일을 좀 더 열심히 도와줘야지. 나도 양심이 있는 놈이야. 그때가 되면 게임이고 뭐고 다 끊고 가정적인 남자가 되어야지.
나는 솔직히 자신 없어. 회사 육아휴직 내고 2년 동안 쉬면 나중에 다시 복직하는 것도 걱정이고. 결국에는 내가 혼자 집안일하면서 아이도 나 혼자 키우게 될 것 같아.
대체 아까부터 무슨 소리야? 집안일도 양육도 같이 하는 거지. 당신이 나를 완전 오해하고 있는 거라니까?
모르겠어. 일단 아이 낳을 생각하기 전에 당신이 조금이라도 변한 모습을 나한테 보여줬으면 좋겠어. 내가 당신한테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봐.
변한 모습, 내가 어떻게 하면 되는데, 뭐든지 말만 해봐. 우리 자기를 위해서라면 내가 못할 게 아무것도 없지.
일단 당신이 진심이라는 걸 보여줘. 내가 저녁 준비하면 당신이 설거지하고 내가 청소기 돌릴 때면 당신이 바닥 물걸레질이라도 해봐. 집안일을 전부 나한테 떠넘기지 않고 같이 한다는 느낌을 받아야 내가 당신이랑 살면서 아이를 낳아도 될 것 같다는 믿음이 생길 거 아니야?
그 정도야 진짜 별것도 아니지. 당장 오늘부터 우리 집 설거지는 내가 다 할게. 아니, 아예 청소기도 맨날 돌릴 테니까 당신은 편하게 쉬어.
어휴, 진짜 저놈의 주둥이. 말이나 못하면 내가 밉지나 않지.
진짜 나만 믿으라니까? 변한 모습 보여줄 테니까 우리도 올해는 아이 생각해보자.
당신 하는 거 봐서.
남편과 결혼한 지 4년째가 되었습니다. 원래는 저희가 아이 낳지 않고 둘이 사는 딩크부부로 살 생각이었어요. 저는 아이를 낳아도 좋고 안 낳아도 상관이 없는 사람이지만 남편이 예전에는 아이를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신우가 저희보다 먼저 결혼해서 속도 위반으로 빠르게 아이를 낳았었는데 자기 동생이 낳은 조카도 별로 안 좋아하고 한번 예뻐해주는 꼴을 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나이가 점점 먹어갈수록 동네에서 마주치는 아이들만 봐도 눈을 못 뗄 정도로 예쁘다 하고 친구들이 낳은 애들을 보고 오면 며칠 동안 저한테 아이 낳자고 졸라댈 정도였죠. 아이를 낳아도 좋고 낳지 않고 둘이 살아도 좋은 저였지만 남편이랑 지난 4년간 결혼 생활을 하다 보니 느낀 점이 하나 있어요. 이 사람은 집안일을 전혀 할 줄도 모르고 스스로 할 생각도 없는 사람이라는 점입니다. 결혼 전에 시댁에서 어머님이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챙겨주고 집안일에는 손도 못 대게 키우셔서 그런가 지금도 전혀 스스로 집안일을 할 생각이 없어요. 처음에는 당번을 정해서 남편에게 설거지와 청소를 시켜본 적도 있었는데 그 결과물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제가 다시 손을 대야 했기 때문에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집안일의 대부분을 전부 제가 다 하고 있었지만 그래도 둘이 살고 있을 때는 크게 상관이 없었습니다. 집이 그렇게 넓은 편도 아니고 맞벌이 하면서 청소하고 밥하는 것도 많이 힘들진 않았어요. 원래 제가 집안일을 좋아하기도 하고 결혼 전 혼자 살 때도 이 정도는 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다 큰 아들 하나 키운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 와중에 아이까지 낳아서 혼자 육아까지 다 맡아서 하기엔 힘들 것 같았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아이가 갖고 싶으면 조금이라도 변한 모습을 보여달라 말했습니다. 여보, 오늘 언제 들어와? 벌써 10시 넘었잖아.
아, 미안해. 진짜 딱 한 잔만 더 하고 들어갈게. 오늘 회사 동생이 고민 상담을 좀 하고 싶다고 해서. 그래도 12시 전까지는 들어갈 테니까 피곤하면 자기 먼저 자요.
아니, 그게 아니라 당신이 이번 주에 청소하기로 했잖아. 어제는 퇴근하고 와서 게임만 하느라 오늘 꼭 한다면서? 근데 나랑 했던 약속은 어쩌고 술만 마시고 있는 건데?
아, 청소? 해야지. 내일 꼭 할게. 일단 오늘은 좀 급한 일이라서 어쩔 수가 없다.
이럴 거면 애초에 나랑 약속을 하질 말던가. 아, 됐어. 예전처럼 내가 알아서 청소하고 알아서 할 테니까 이제 집안일은 신경 안 써도 돼. 근데 대신 앞으로 애 낳자는 소리는 다신 하지도 마. 내가 어머님 아들 키워주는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우리 아이까지 키우며 살다간 제명까지 못 살겠다.
왜 또 그래? 우리 올해는 꼭 아이 낳기로 했잖아. 내가 청소 좀 안 한 것 때문에 이러는 거야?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나중에 우리 아이 낳으면 그때는 내가 너보다 열심히 하지.
맨날 말만 번드르르 하면서 뭔가 똑바로 하는 꼴을 본 적이 없어. 당신 맨날 작심삼일이잖아. 아마 우리 아이 낳고 나서도 딱 3일만 이쁘다고 물고 빨다가 금방 관심 꺼지면 방문 닫고 게임이나 하러 가겠지.
그럼 나보고 혼자 그 상황 다 감당하며 살라는 거야?
아, 진짜 말 너무 심하게 하네. 내가 언제 그랬어? 나도 할 때는 한다니까? 누가 들으면 너가 집에서 대단한 일 하는 줄 알겠다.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하는 거 아무나 다 하는 하찮은 일인데. 그거 하면서 뭘 그렇게 유세를 떨어대?
뭐? 하찮은 일? 야, 그 하찮은 일 이제부터 너 혼자 다 해. 진짜 거둬주고 먹여주면서 참고 살았더니 못하는 말이 없네. 이딴 소리까지 듣고 더러워서 너랑 못 살겠다.
못 살면 어쩔 건데? 너 진짜 후회할 짓 하지 마라.
후회는 내가 아니라 너가 하겠지. 너랑 이혼하면 내가 후회할 것 같니? 정 때문에 불쌍해서 살고 있었는데 이제 그냥 포기할란다. 인간이 어쩜 그렇게 한결같니?
뭐 이런 일로 이혼한다고 그래? 내가 집안일 도와서 할게. 앞으로 한다니까?
하건 말건 관심 없고 일단 우리 관계부터 빨리 정리하자. 나 집도 새로 구해야 하고 할 게 너무 많아. 쓸데없이 낭비할 시간 없어.
아, 여보, 진짜 내가 지금 당장 집에 들어갈게. 일단 내가 잘못했어.
원래 남자들 다 이렇다 생각하며 참고 살았는데 이 인간은 저한테 고마워하는 마음조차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인간이랑 어떻게 아이 낳고 행복하게 살 수 있겠습니까? 저희는 바로 이혼했고 남편은 다시 자기 엄마 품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